대구에도 유명한 뭉티기 집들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왕거미식당 찾아왔습니다. 꽤 넓은 편임에도 손님은 항상 많습니다. 영업시간은 오후 네 시부터 밤 열 시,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주말에는 소를 안 잡아서 생고기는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만 주문이 가능하고 뭉티기 한 접시 오만 원입니다. 뭉티기 전문점 오면 뒤집기 쇼 한번 해줘야죠. 이게 다 생고기의 찰짐 덕분에 그릇에서 절대로 떨어지질 않습니다. 흰색 지방 부위가 다 제거된 생고기는 한없이 부드럽고 또 씹으면 씹을수록 그 감칠맛과 고소함이 좋습니다. 사이드로 해물찜 양념에 콩나물 볶음 찜 같은 게 나옵니다. 뭉티기는 그냥 먹어도 찰짐이 좋지만 특제 양념장에 먹는 게 정말 꿀맛입니다. 즐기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역시 음, 한잔하고 먹는 게 <laughs> 제맛이죠. 맛있는 뭉티기 양배추와 곁들이는 것도 괜찮았고 어, 뭐 다양하게 즐기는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음, 콩나물 볶음 찜에는 저 양념이 너무 강해서 좀 비추하겠습니다. 음, 정말 뭉티기는 예술이라고밖에 할 수가 없고 한 그릇 다 비우는 과정이 모두 행복입니다.